오늘은 금북정맥 열 번째 효제고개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. 지금 보이는 부분이 지난번에 넘어왔던 그 구간의 종 구간 넘어왔던 부분이고, 오늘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로 가야 됩니다. 아, 오늘은 어떠한 일들이, 어떠한 길이, 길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무척 궁금해지는 아침입니다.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삼십오 분을 가리키고 있고요. 아, 농촌 밭에는 지금 고추가 빨갛게 익어가고 있네요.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시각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. 효제고개에서 출발한 지 한 시간이 딱 되, 되었습니다. 문박산 정상의 모습입니다. 하늘은 맑고요. 이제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지나오는 길에 풀은 좀 있었, 풀숲은 좀 있었지만 날파리와 모기 떼들은 보이질 않았습니다. 거미줄이 좀, 거미줄은 좀 있었고요. 아, 그나마 다행입니다. 계속해서 저쪽으로 계속해서 정맥 산행을, 금북정맥 산행을 이어가겠습니다. 풀숲은 여전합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거나 좋, 좋으시면 구독, 알림 설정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